곡선이죠. 수요 곡선이죠. 수요는 오십 개야. 자, 공급은 몇 개예요? 예를 들어 백오십 개라고 칩시다. 몇 개예요? 백오십 개. 그럼 지금 수요는 오십 개, 공급은 백오십 개. 몇 개가 남아 돌아요? 백 개가 안 팔리고 창고에 쌓여 있는 거죠. 재고가. 일종의 초과 공급 상태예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일반적으로 물건이 지금 백 개가 안 팔리고 창고에 쌓여 있어. 사회 문제죠. 문제가 생긴 거죠. 아, 여러분들 그 결혼 시장의 대표적인 문제는 뭐예요? 결혼 시장에. 남녀 간의 성비 불균형이에요. 그죠? 예를 들어 가지고 자, 경제학은 모든 거를 수요 공급의 논리로 설명하거든요. 자, 미안합니다. 여성을 상품으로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 결혼 시장에서 여성이라는 상품을 공급하는 존재는 여성이죠. 그죠? 그러면 여성에 대한 공급은 오십이야. 근데 남성, 그 여성을 원하는 남성은 백이야. 그럼 지금 뭐예요? 수급 불일치가 발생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물건이 지금, 자, 이건 초과 공급입니다. 물건이 지금 남아도는 상태죠. 대개 그러면 그 상품의 가격은 어때요? 물건이 남아도니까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떨어져요. 그래서 가만히 내버려두면 저절로 어떻게 해요? 가격이 떨어지면서 균형점으로 돌아와. 이번에는 거꾸로죠. 이거는 지금 물, 자, 초과 공급 상태죠? 아, 초과 공급이 아니라 초과 수요 상태죠. 지금 물건이 모자라는 상태잖아. 물건이 지금 공급은 오십 개밖에 안 되고 원하기는 백오십 개. 아까 좀 전에 결혼시장 같이. 그러면 그 상품의 가격은 어떻게 해요? 대개 시간 지나면 올라가요. 여성들의 몸값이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저절로 시간 지나면서 어떻게 해요? 균형점으로 돌아가요. 자, 이게 바로 뭘 뜻하냐면 가격이라는 게, 자, 사회 문제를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해결하고 있죠. 이거를 가격의 자동 조절 기능이라 그래요. 다시, 자, 이걸 풀이하면, 자, 어, 합리적 경제인들이, 그러니까 합리적 경제인인 개인, 즉 생산자와 소비자가 자신의 이익 극대화를 위해서 합리적 선택의 결과로 이 사회에다가 재화에 대한 수요와 공급 결정을 하죠. 그러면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는 균형점이 존재하게 되고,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이 균형점을 유지시키는 이 균형 가격에 의해서 이 균형 상태가 계속 유지가 돼요. 근데 어떤, 어떤 외적인 충격이 뭐 글로벌 금융위기나 외환위기와 같은 어떤 충격이 오면 이 균형점에서 벗어나는 A와 B와 같은 불균형 상태가 생겨요. 이 불균형 상태가 생겼다는 얘기는 사회 문제가 발생했다는 얘기죠. 그럼 이 사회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정부가 개입할 필요 없이 가만히 내버려 두면 뭐가 움직입니까? 가격이라는 놈이 오르고 내리고, 얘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않는 손이지. 얘가 오르고 내리고 조정을 해가지고 다시금 균형 상태에 돌아오게끔 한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사회 문제, 자원 배분의 문제는 누가 지금 잘 해결하고 있어요? 시장이 잘 해결하고 있죠. 가격 메커니즘에 의해서. 그러니까 정부는 여기에 개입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그래서 그 삼 번에 보시면 아담 스미스 정도는 기억하시고, 보이지 않는 손. 자, 이 보이지 않는 손이 의미하는 바는 이런 겁니다. 개인들이 각자 자기 자신의 이익 극대화를 위한 자율적인 노력을 하죠. 그죠? 은, 은 다음에 끊으시고, 은. 자, 이렇게 자기 자신의 이익 극대화를 위한 노력을 하게 되면 뭐가 조정을 합니까? 가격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이 조정을 하죠. 의해, 의해 다음에 끊고. 그러면, 자, 이런 거야. 개인들은 각자 자기 자신의 이익 극대화를 위한 노력을 했는데 그 이익 극대화 노력들이 모여가지고 사회 전체적으로도 어떤 상태가 나타난 거예요? 수급이 일치하는 균형 상태가 나타난 거죠? 공익 실현이 이루어지는 거야. 이게 이런 겁니다. 개인들은 사익을 위해서 노력을 했죠. 근데 가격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이 조정을 해가지고 사회 전체적으로도 공익의 증진 파괴, 공익의 증진이 이루어진 거죠. 바로 사회 전체적으로도 최적의 자원 배분이 이루어지더라. 이걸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경제학 공부하다 보면 이거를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양따옴표 친 그 문장이 있죠. 요거를 경제학에서 후생경제학 제일정리라 그래요. 자, 이렇게 이제 십구 세기 자유방임주의를 넘기시면 이제 이론적으로 뒷받침했던 게 아담 스미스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십구 세기 이 자유방임 자본주의가 발달을 해요. 그러다가 십구 세기 말부터 이 자유로운 시장에서 이 문제점이 발생하기 시작해. 그러니까 서구에서 십구 세기 말부터 자, 산업자본주의가 발전하는 과정에서 독점 기업이 만들어져서 독점적인 행포를 부리더라 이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시 시장의 아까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였어요? 경쟁이었죠. 이 경쟁이 존재해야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 이루어지는데 이 경쟁의 반대말이 뭐냐면 독점이에요. 이 독점자가 존재하게 되면 독점적인 행포를 부리거든. 그러면 이제 가격도 비싸지는 거고, 그러면 소비자 후생, 사회 전체의 공익은 이제 하락하게 되는. 그래서 이제 이미 십구 세기 말부터 이 독점으로 대표되는 또 자본주의가 발달하는 과정에서 빈익빈 부익부 현상 같은 것들이 발생하죠.
소득 분배의 불공평성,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미 미국에서 천팔백구십 년대에요. 야, 이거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 시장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독과점적인 횡포가 이루어지는 걸 철저하게 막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 유명한 antitrust법, 반독점 규제법이라 그러거든요. 독과점을 규제하는 법이야. 이게 이미 천팔백구십 년에 만들어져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법이 언제 만들어지냐면 천구백팔십 년에 만들어져. 어? 지금 정식 명칭은 이제 독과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이죠. 여러분 자, 잠깐만요. 그 법 이름 기억하셔야 돼요. 독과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이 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부기관이 뭐예요? 공정거래위원회지. 그래서 이제 도, 이따금씩 보면 이제 그 저런 거 있잖아요. 독과점적인 횡포. 예를 들어 우리 그 우리 영화 시장에서, 영화관 시장에서 대표적인 극장이 뭐예요? 뭐 씨지브이하고 롯데시네마죠. 그럼 영화, 영화 가격이 이따금씩 오르죠. 알게 모르게. 근데 알게 모르게 두 업체가요, 담합이라는 걸 해요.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짜고 치는 고스톱을 펼치는 거지. 이건 대표적인 불공정 거래행위예요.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이게 적발이 되면 이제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과징금 같은 것, 엄청난 금액의 이제 과징금을 두드려 맞고. 자, 이게 이미 미국에서는 이제 천팔백구십 년대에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했고, 이러다가, 자, 이러다가 이러한 시장 실패 현상이 이제 대폭적으로 나타난 게 언제냐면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이에요. 여러분, 지금 아담 스미스라는 사람은 여기 보세요. 시장 실패를 주장한 거예요. 시장 성공을 주장한 거예요. 시장이 효율적으로 자원 배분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시장 성공에 대한 대표적인 이론적 근거죠. 여기서는 시장 실패가 아니죠. 그러다 이 시장 실패가 나타나기 시작한 게 십구 세기 말 독과점적인 횡포, 그리고 이제 이 시장 실패가 본격적으로 나타난 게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인데, 자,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걸 이제 영어로 이렇게 표현해요. Great Depression이라 그래요. 거의 고유명사가 돼버렸는데, 그 자본주의 역사에서, 자본주의가 이제 십팔 세기 시작되거든요. 자본주의 역사에서 가장 컸던 공황이에요. 이 depression이 뭡니까? Depression이 침체죠. 경기 침체인데, 이 가장 컸던 이제 경기 침체라고 해서 이제 Great Depression 이렇게 표현하는데, 번역을 이제 대공황이라 그러죠. 여러분, 이제 대공황의 상징적인 표현이 뭐죠? 미국 영화 같은 거 이렇게 보다 보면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의 시기, 그 기업들은 도산을 하죠. 그리고 기업의 가치를, 이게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이 천구백이십구 년에 생겼는데요. 이 월가에서 주식시장, 이제 주식, 주가가 이제 폭락하면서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업의 가치를 나타내는 게 뭐예요? 주식이죠. 기업이 도산을 해버렸으니까 기업의 가치를 나타내는 주식은 휴지 쪼가리가 되겠죠. 그리고 기업의, 기업이 도산을 하니까 뭐가 많아집니까? 일자리가 줄어들어서 실업자들이 거리를 배회하고 실업자들이 많아지니까 소득이 없죠. 그러니까 소비를 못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경제의 악순환의 고리가 생기면서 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그건 한 십 년 가까이 망가뜨렸던 사건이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인데, 자, 이 대공황이 왜 생겼느냐? 이거를 진단하고 처방한 학자가 있어요. 이게 누굽니까? 그 유명한 다시 대공황, 어, 대공황을, 대공황이 왜 생겼느냐? 이걸 이제 진단하고 처방한 학자가 누구냐 하면 존 케인즈라는 학자예요. 케인즈. 그래서 이제 케인즈가 대공황이 왜 생겼느냐를 분석을 해봤더니, 자, 이런 거예요. 대공황이 왜 생겼냐면 경제의 총수요 부족하고 <clears throat> 가격의 경직성 때문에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이 공부하게 되는 이제 경제학, 특히 거시경제학은요, 이걸 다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공부하는 거시경제학의 이론 체계는 크게 보면 둘이에요. 아담 스미스를 시작으로 하는 고전학파 경제학이 있고, 케인즈를 중심으로 하는 케인즈학파 경제학의 대립이야. 자, 지금 어, 케인즈가 대공황이 발생한 원인은 바로 총수요 부족. 자, 여기 보세요. 지금 대공황의 상황은 A 상태예요, B의 상태예요? A의 상태거든요. 지금 어떤 충격에 의해서 어? 주식시장 붕괴와 같은 어떤